여기가 안산 다문화거리입니다. 여기 처음 와보셨나요?
네. 진짜 이국적이네요.
저희가 지금까지 쭉 경기도의 과거의 음식 그리고 현재의 음식을 또 먹어봤으니까 오늘은 경기도 미래의 음식 문화를 좀 알아본다는 취지로 이 동네에 와가지고 다양한 음식 문화들을 한번 우리 구경도 한번 해보고, 서울에 있는 대림동이나 이런 데랑은 좀 다르게 단순히 조선족 분들이나 중국 분들만 장사를 하시고 살아가시는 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국적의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여기 와가지고 일을 하시고 살아가시는 삶의 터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식 종류나 이런 것들도 한 나라에 이렇게 좀 모여 집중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 중에서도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터키 음식입니다.
와, 터키 어떤 음식을 먹으러 가나요?
터키 음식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가서 시키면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한번 그쪽으로 이동해 보실까요?
네. 네.
지금 여기는 안산에 있는 터키 음식점이고요. 여긴 터키 전통 저도 잘 몰라요. 예, 터키 전통 음식 뭐 제가 뭐 알겠습니까? 근데 왜 여기에서 터키 전통 음식을 파는지가 이제 궁금하실 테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데, 안산은 예전부터 있던 동네. 근데 이렇게까지 큰 도시로 성장하게 되는 건 정말 얼마 안 됐습니다. 여기. 1978년에 여기가 원래 그 안산이라는 이름보다 더 유명한 이름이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반월공단이라고.
반월공단.
반월공단이 여기 1978년에 생겨요. 근데 그게 왜 그렇게 생기는 거냐면 서울에 원래 공장이 많았어요, 되게. 70년대 후반에 되면은 환경오염, 그 다음에 한강의 수질 문제 뭐 이런 것 때문에 다 이제 수도권이나 수도권 외곽으로 빠지게 되거든요. 법적으로 이제 서울의 공장, 큰 공장들을 못 있게 만드는 거죠. 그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여러 공단 중에 하나가 반월공단이에요. 그래서 1978년에 이 동네가 본격적으로 도시화가 진행이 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90년대 후반이 되면 한국도 인건비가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와서 일을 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을 때 안산으로, 반월공단으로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따지면 현재 안산이 한 60만 조금 넘게 살아가시는데 안산에만 10만 명이 넘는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살아가셔요.
와, 되게 많네요.
엄청 많은 규모.
네.
한 국가가 다문화 사회로 접어들었다라고 이야기할 때의 그 지표가 전체 인구수에서 5%거든요. 그러니까 5% 정도가 넘어가면 이 국가는 다문화 사회, 다문화 국가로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근데 대한민국 지금 몇 프로 정도일까요?
5%가 안 됐을 것 같은데요?
넘을까? 4.8 정도 됩니다.
오.
4.8, 4.9에 왔다 갔다 하거든요. 진짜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근데 지금 안산은 15% 넘었어요.
와.
그러니까 엄청나게 초다문화 사회인 겁니다, 여기는.
이제 막 단일 민족이니 그런 말은 옛날 얘기네요, 진짜.
아, 그럼요. 이 근처에 있는 다른 식당들도 보면 굉장히 다문화, 다국적의 음식들인데 거기에 조금씩 조금씩 한국 문화들이 섞여 들어가거든요.
사장님, 그 혹시 여기 음식이 한국 사람들 입맛에 맞춰서 좀 바뀐 거야? 아니면 완전 터키 정통인가요? 조금 바꾼 거죠.
아, 먹으면서 합시다.
먹으면서 합시다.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발전하는 음식 문화는 한국만의 특징이 아니에요. 선진국들이 대부분은 이러한 음식 문화의 변화 발전들을 겪어나가게 되는 건데, 최근에 독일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논쟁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유네스코 문화유산, 그 음식 문화유산에 독일에서 케밥을 올렸어요.
독일에서요?
근데 왜 그러냐면 한국이랑 비슷한 거죠. 독일로 1960, 70년대에 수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몰려왔는데 유독 터키 분들이 많이 왔어요. 지리적으로 가깝기도 하고 역사적으로도 가까운 동네였기 때문에 그 터키 분들이 독일에 살아가면서 드셨었던 특유의 케밥이 있는 거예요.
오. 음.
그거를 독일에서 독일 음식 문화로 올렸거든요. 근데 이게 터키에서 한번 난리가 난 거예요. 튀르키예에서 한번 난리가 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각 선진국에서는 뭐가 우리나라 음식인데? 라고 할 때 규정 내리지 않는다는 거죠. 문화들이 서로 섞이면서 발전하고 변화하고 그런 걸 이제 한국도 시작하는 단계다라는 걸 안산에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런 다문화, 다국적 음식들을 한국 사람들도 즐기고 여기에 맞게끔 음식 문화도 변화하고, 여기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음식들인 거죠.
어.
다른 나라에서 유행을 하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아까 우리가 계속 얘기했었던 노동자들이 들어와야 되는 거. 근데 그러려면 일단 선진국이 되어야 되죠. 왜냐면 그 노동자분들의 원래 나라보다 임금이 높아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잘 살아야 되는 게 있는 거죠.
음.
두 번째는 잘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면 90년대 초반까지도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외국 음식이라고 해봐야 햄버거, 피자 그 정도예요.
피자.
근데 왜 그러냐면 경험을 못 해봐서. 왜 경험을 못 했냐면 해외여행이 금지였으니까.
아, 해외여행 금지였어요? 90년대까지도? 어.
89년까지, 그 이전에 조금씩 조금씩 풀려서 완전 자율화되는 거는 90년대 들어가서요.
그렇게까지 최근인 줄 몰랐어요.
네, 그렇게까지 최근이었고, 그러다 보니 90년대 초반까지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외국 문화라고는 미국 영화에서 보는 거, 이거 말고는 없는 거예요.
어. 음.
근데 90년대 중반에 처음으로 대학생들이 배낭여행이라는 걸 가기 시작해요.
음.
그러면서 나가가지고 이제 밖에 나라 음식들을 처음 먹어본 거예요. 근데 먹어봤는데 한국 입맛에 맞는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수완이 좋은 분들은 갖고 와가지고 장사를 시작하시는 거죠. 그런 음식들이 되게 많아.
음.
터키 음식점 왔으니까 잠깐 얘기하면 터키 아이스크림.
그렇죠.
아.
그 다음에 또 한국이랑 비슷한 문화권이 좀 일찍 좀 들어오는 게 일본. 일본 여행도 엄청 많이 가니까. 그 다음에 대만, 홍콩.
음.
여기에서
음.
디저트들이 좀 빨리 들어오고, 최근 들어서는 이런 다양한 국적 나라들 음식들. 배낭여행 가가지고 먹었었던, 터키 그때 여행 갔을 때 카이막 그거 되게 맛있었는데? 뭐 이렇게 기억이 나는 거지.
음.
그런 거 갖고 와가지고 장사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음식들이 빨리빨리 요즘에는 유행도 빨리빨리 이렇게 먹고 있는 건 한국이 진짜 선진국이 됐구나 <laughs> 생각하면서 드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는
경기도에는 없는 게 없네요.
그럼요. 조선, 해방 후 한국, 미래의 한국 다 있는 게 경기도 아니겠습니까?
경기도입니다.
오히려 서울보다 좀 더 다양한 색깔이 있는 것 같아요.
서울에도 다 있는데. <laughs>
서울보다 다양한 색깔이 있을 수 있는 게 면적이 더 넓으니까.
아.
간식도 한번 먹을까요? 요즘 이게 유행이잖아요. 터키 간식이 요즘 유행이에요.
어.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저희가 총 4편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과거에서부터 현재, 그리고 오늘 먹은 대한민국 음식 문화의 미래까지 4편 정도 찍어봤는데 그게 다 경기도 안에 들어있다는 거. 아, 이게 정말 의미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특히나 앞으로 한국의 음식 문화가 이렇게 다문화로 변화해 나가고 그 가운데서도 한국적인 것을 찾아가는 느낌으로 앞으로 변화해 나갈 것 같은데, 그거를 경기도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찾아온 안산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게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4편 같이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저는 사실 강원도에서 자라기도 하고, 그리고 뭐 서울에 올라와서도 그 한정된 그 광진구 내에서만 많이 활동을 해서 경기도에 와볼 기회가 별로 없었거든요.
아,
근데 이 기회에 경기도를 많이 돌아다니면서 또 경기도의 음식들, 그리고 이렇게 다문화와 관련된 음식들도 먹어보고, 그리고 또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해서 진짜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경기도를 할 수 있을까?
계속 경기도에서 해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지금 경기도에 시가 몇 개입니까?
고작 4군데밖에 돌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무궁무진합니다.
무궁무진하게 돌아다닐 경기도에 훌륭한 지역구들이 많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동연 지사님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럼요. 아, 김동연 지사님 기회가 된다면 만나 뵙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에 또 4곳 연장만 해주신다면 저희가 훌륭한 음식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